안녕하세요. 건도담 채널의 건이 친구입니다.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시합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리바이브 피닉스와 가이스트파브닐이 대결을 했는데 가이스트파브닐이 승자여서 이번 경기에는 스프리건 레퀴엠과 가이스트파브닐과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시합!
어? 지금 제가 압도적으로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네, 지금 이거는 아이전에서 지금 흡수를.
<laughs>
오늘 팽이 승자는 레퀴엠 스프리건입니다. 다음 시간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를 하도록 아 베이블레이드 시합을.
음... 아,
다시 한 번에 다시 얘기해야 돼.
자.